강문경 가수님이 이공이오 서울 석세스대상 문화부분 대중문화대상을 수상한 것은 정말로 뜻깊고 매우 매우 자랑스러운 소식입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수많은 문화예술인들 중 강문경 가수님이 선정됐다는 것은 단순한 시상이 아닌 가수님의 영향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왜 강문경 가수님이었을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엠비엔 현역가왕 탑세븐 진입으로 압도적인 대중적 인지도 확산, 서울 콘서트 전석 매진이라는 티켓 파워 입증, 각종 온라인 투표와 엠비엔 뮤직 유튜브 파워, 무엇보다 예술가로서의 가치를 높인 점 등 이렇게 가수님이 묵묵히 쌓아온 내공과 폭발적인 노력이 인정받은 결과로서 대중문화대상을 수상했다는 분석입니다. 앞으로도 멋진 강문경 가수님의 모든 음악 활동과 여정이 이번 수상을 발판 삼아 더욱 빛나는 성공과 꽃길로 가득하기를 응원합니다.